같습니다.
자, 일단 다행히 일어섰습니다. 이영준 선수.
네.
아, 또 바나나 하나씩 끼워주면 더 좋을 텐데 그 윤필재 장사가 가장 좋아하는 음식이 뭐야 하면 뭐 바나나 <laughs> 이렇게 바나나를 많이 먹어서.
아, 그래요?
예.
아, 워낙 이 근육 키우는 육체미 운동을 많이 하다 보니까 바나나를 많이 드시나 봐요.
그렇죠. 어, <laughs> 그러니까 어제 제가 이제 인터뷰할 때도 이제 장사에 올랐으니까 좀 그동안 못 먹었던 뭔가 음식에 좀 당기는 게 있을 수 있잖아요.
식물성 단백질이신가 봐요. 네. 네. 네.
그 차원에서 물어봤더니 딱히 뭐, 네, 생각나는 음식 없습니다. <laughs> 쿨하게 얘기해 주더라고요.
정말 멋집니다.
아즈라엘님께서 황장사님 다이어트 많이 하셨네요 라고. 네.
어, 더 해야 됩니다.
<laughs> 네.
아, 두 자리를 위해서. <laughs> 아직 세 자리이기 때문에.
그래도 뭐 선수 시절 때에 비하면 정말 일반인의 체형이 되셨습니다.
아, 그럼요.
이제 건장한 일반인.
네. 네.
네. 근데 이분이 여러분, 네, 허약해서 씨름을 처음 시작하셨답니다. 천하장사 이 회, 백두장사 십사 회입니다.
네.
<laughs>
음, 네.
자, 이제 일 대 영의 상황에서 두 번째 판이에요.
김성환 선수는 상대 도망갈 필요 없어요.
네.
같이 맞서주는 게 필요하고요.
그렇습니다.
이영준 선수는 첫 판처럼 저돌적으로 밀어붙이는 기술을 구사하면 뭐 이 연승으로 승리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홍사빠의 김성환 선수가 경고를 받습니다.
경고를 받으면 잊어야 돼요.
그렇죠. 신경을 안 써야 됩니다.
물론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지만은.
일단 자신이 준비한 그 모습을 보여주는 데 더 집중을 할 필요가 있겠죠.
그렇죠.
네.
네. 어, 이번엔 경고가 어느 쪽으로 갈까요?
네, 아무래도 창원시청의 청사빠 이영준 선수에게 경고가 주어지겠네요.
아, 자세 시작 전에 먼저 공격을 했다 해서 경고가 주어졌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서로 경고가 있기 때문에 이제 조그만한 실수도 큰일 승패의 요인이 되죠.
네, 들배지기 시도 들어올렸어요.
자, 들배지기 양 선수 좋고요.
아우, 안다리 시도했는데 그대로 힘으로 이겨냈습니다.
<laughs> 이야, 김성환 선수 정확하게 자세를 잡고 들배지기를 시도해서 어, 두 번, 첫 승이죠. 일 대 일을 만드는 상황이 됐습니다. 야, 들배지기가 좋았어요. 정확하게 허리 동작도 들어갔고요.
마지막에 이제 다리를 좀 넣어보면서 안다리와 함께 반격을 시도해봤는데 쉽진 않았습니다.
네, 음, 정확했어요. 상대방이 뒤로 무너지는 중심을.